어 모니카 언니의 언급이 꽤 많이 됐습니다. 언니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미 몇번 나왔어요. <laughs> 허재 언니랑 모니카 언니 중에 한 명이랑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된다면 누가 있을 거야? 이렇게 밀었다고? 어머. 뭐? 저, 저거 아, 자, 봤어. 언니. 허재 언니, 모니카 언니? 어. 허재! <laughs> <어째>! 오케이. <laughs> 슈퍼 리더즈 언니들 중에서 제일 무서운 언니는 누구예요? 아, 뭐, 무서운 언니? 모니카 음, 언니. <laughs> 말해 뭐해. 허재 언니랑 모니카 언니 중에 한 명이랑 하루 종일 있어야 된다면 누구랑 있을 거예요? <laughs> <laughs> 뭐제 눈은 똑바로 볼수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지금 언니 언니 인중을 보고 있습니다. 네. 잠깐만 제가 좀뭐 해명을 해야 되나요 언니? 뭐 해명할 필요 없고요. 그렇게 네. 나를 무서워하면서 살아. <웃음> <웃음> 너무 무서워. 아니 잠깐만 이것은. 모니카를 아, 만든 너무... 노래. 참, 풀렸는데, 자, 신발끈 풀렸는데 자, 감지나! 렛츠 고! 와! 와!

최한 대회에서 가비가 터키 아이스크림 춤을 보여줬을 때신장이내 대한 춤줄 알았다. 어째 위험했다. 꼭 한번 무대 같이 서 보고 싶은 아티스트는 너무 많은데 빨빨 리리한 명. 지코! 와 패션을 전공했던 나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성공할 자신이 있다. 없다. <놀람> 너무 당당. <당근. 놀람> 낮저 밤이 밤저 낮이. 그게 무슨 말이냐? <놀람> 아니 근데 저거 언니 왜안 움직여요? 저는 항상 솔직하니까요. 그게 무슨 말인지야 <laughs> 이게 뭐예요, 언니? 그, 방송 중에. 그 나쪼밤이가 뭔지 잘 몰라요. 그냥 맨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네. 저는 사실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래서 뭐 나쪼밤이요? 저은 일단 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거는 그러면 어, 이따가 저랑 대기실에서 얘기하자. <laughs> 리더즈 중에서 가장 어려운 멤버는 누가? 그러니까. 요즘 통장 잔고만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온다. 어. 어? 피식한다. <laughs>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가장 도전해 보고 싶은 것은 프라우드만 들어가기. 진짜? 어. 나안 받아. <laughs> 아! 이건 정설이었어. 상처 받았어요. 프라우드만 들어가기라고 했는데 왜저안 받는다 고 그랬어요? 아, 저는 아이키씨가 그래요. 그 좀. 저랑 결이 안 나면. 언니! <laughs> 우리 언니한테 그냥 조금 부탁드리고 싶어요. 몰려. 제가 벌칙을 받아야 돼요. 아니, 섹시댄스 흑기녀. 어, 섹시댄스 흑기녀요? 네. 내가 알 땐. 흑기녀 해줄게요. 와. 오! 제가 말 실수를 했어요. 왜요? 흑기념 아니라 흑장미라고 보통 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흑기념이라는 말이 없었던 단어라고 하니다 아, 그래요? 네. 잠다 <laughs> <누가 웃음> 술자리를 안 가니까 그러니까. <laughs> 모르지 <laughs> 정우진은 무슨 게임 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어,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왕게임을 안 해봤어요. 애들이 엄청 놀랐어요. 게임을... 왕게임이 뭔지 알아요? 알죠. 해봤어요. 33원, 33원. 해봤어요? 네. <laughs> 해봤어요? 아니, 아니요. 저는 안 해봤어요. 그쵸? 안 해봤잖아. 요 안해 봤어. 나도 <laughs> <난> 안해 봤어. <laughs> 그거 하면 썸탄데요. <laughs> 자, 그러면 왕 게임을 같이 해 주실 분들 댓글로 남겨 주세요. <laughs> <laughs> 화요일 밤은 내커 아이키 덤자.